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 은혜의 말씀 축복과 찬양 메시지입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무엇보다 내 죄를 십자가의 보혈로 대속하신 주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여 하나님의 영생하는 자녀가 된 사람들에게 평강을 주시기를 기뻐하시는데, 믿는 자가 간절히 의지하고 구하기만 하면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온 영과 혼과 몸이 온전히 보존되어 참 평안을 누리게 하심을 뜨겁게 감사 찬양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이시기 때문에 언제나 좋은 것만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사람이 누리시는 좋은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평안이죠. 평안이 있으면은 삶이 즐겁고 행복합니다. 평안이 없으면 사는 게 참 괴롭고 힘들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들에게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인간이 평안을 잃어버린 이유는 아담 이후로 하나님을 거역한 죄를 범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죄로 인하여서 병듭니다. 죄로 인하여서 고통받습니다. 죄로 인하여서 헐벗고 굶주리게 됩니다. 죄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안 좋은 일이 생기기 때문에 평안을 누리지 못하고 참 곤고하고 괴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이렇게 평안이 없이 염려 많은 불안하고 괴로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사랑의 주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인간이 모든 평안을 잃어버린 원인이 바로 죄이기 때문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인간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처참하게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사람이 지은 죄값을 다 치르셨습니다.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만유의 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죄인도 진심으로 회개하고 예수님을 나를 구원하신 분, 나를 핏값을 주고 사신 나의 주님으로 믿고 영접하면 모든 죄에 사함받고 하나님의 영생하는 자녀가 됩니다. 그러면 사랑의 하나님으로부터 죄가 용서받기 때문에 모든 불안과 염려와 고통과 질병과 괴로움의 원인이 됐던 죄가 사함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하나님께 주시는 평안이 그에게 충만하게 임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평강을 가지고 영과 혼과 몸을 지키십니다.
전인적인 평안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교통하게 되는 영을 지키십니다. 지정의가 있는 그 혼을 지키십니다. 그리고 육신을 지키십니다. 전인적인 평안을 주시는데 우리가 진심으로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내가 간절히 구하면 성령으로 충만하게 부으셔서 성령의 열매인 사랑이라 화평, 평화를 누리게끔 만듭니다. 그래서 평화가 넘치기 때문에 사는 것이 기쁩니다. 즐겁습니다. 매일매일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에도 능히 참고 이기면서 밝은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평안을 주신 분이 바로 우리 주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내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믿는 나는 오직 주님의 은혜로 평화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더욱 사랑합시다. 예수님만 의지합시다. 간절히 구하여서 매일매일 성령으로 충만해집시다. 성령이 주시는 평강이 흘러넘치도록 합시다. 내 주변 사람들에게 평화를 주는 사람, 내 주변 사람들을 용서해주고 섬겨주고 품어주고 또 베풀어줘서 그들에게 참 평안을 줘서 하나님의 천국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또한 매일매일 평강 속에서 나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매일매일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참으로 복된 삶이 되리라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